끼가 철철 넘칠 것 같은 선수 장성호.
잘 모르는, 잘 모르는, 잘 모르는데. 주머니 사정이 막다른 골목 앞에 있어.
Play ball, listen to Aaron Hall. When you needed some stuff, I took you to a big mall.
장성호, 그 누가 구박해도 낯 한번 붉히지 않은 천하태평.
And I can't forget the times when I took you out for dinner.
하지만 타석에서만큼은 눈빛이 다르다.
You laughed all night, and I was feeling like a winner.
물이 오를 대로 오른 외다리 타법으로 투수가 던질 곳이 없게 만드는 교타의 달인, 해태 좌타라인의 핵심이자 어엿한 신세대 톱타자다. 입단 이후 매년 치솟는 장성호의 성적, 구십구 시즌 삼 할 사 푼 일 리로 전체 타격 순위 삼 위 올랐고 최다 안타와 출루율 부문 오 위, 그리고 일 번 타자로는 드물게 홈런도 스물네 개를 쏘아내는 힘에 백십 득점까지 올려 톱타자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.
장성호 선수 멋쟁이라는 얘기 들었는데 방송하러 오려고 신경 좀 썼나 봐요.
네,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요.
예.
네, 머리도 만지고 샤워 깨끗하고 하고 그러고 나왔습니다.
네.
장성호 선수나 우리 곽현희 선수 두 분 다 서울 토박이시죠?
네.
근데 장성호 선수는요, 느낌이 되게 전라도 분이 다르신 것 같아요.
네. 아,
주위에서 그런 말씀 많이 들으세요?
네, 아무래도 사 년째거든요, 올해.
네.
그러니까 사투리도 많이 쓰게 되고요.
<laughs> 네.
그래가지고 서울, 이제는 서울 가면 사람들이 전라도 사람인 줄 알아요.
예.
이제는.
아, 그래요.
<laughs> 그렇게 착각까지 일으킬 정도로.
예.
장성호 선수는 이제 뭐 신인이라는 생각은 안 들 정도예요. 얼굴을 봐도 그렇고 뭐 너무나 많은 팬들에게 알려져 있는데 어, 시즌 중반에 가면서 전체 구단의 수위 타자도 한번 노려봄직했었잖아요.
네. 네, 그때 아, 한 구월 중, 구월 말 중순 그때 경우였는데요. 그때 할 수 있었는데 제 자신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.
예.
근데 그때 그 당시에 감기가 그 걸리는 바람에 그때 컨디션이 딱 흐트러지면서 바로 이렇게 슬럼프가 한 열 게임 정도 걸리는 바람에 거기서 이제
예.
네.
페이스가 좀 떨어져가지고 타격하고 좀 거리가 멀어졌죠.
네.
네.
지난해까지는 일루수였잖아요.
네.
예, 그래서 올해 갑자기 좌익수로 바뀌어져서 수비 실책이 많은, 많은 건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 얄미우리만큼 또 수비를 참 잘했어요.
그래요. 수비 뒤쪽을 잘했어요. 예. 아, 저 타구 기억나세요?
음. 네, 기억납니다. 이게 사십구 호에서 오십오 칠 때
네네.
음, 예.
제가 저 게임 끝나고 승엽이 형한테 참 많이,
예.
혼났어요?
예, 많이 혼났습니다.
어. 제가 웃으면서 얘기는 하겠지만은 그 아마 얘기들이 교감이 있을 거예요.
예.
끝나고 나서 뭐 아는 사이지만은 너무 잘 때린 것을 잡았다든가.
그, 예. 무슨 수비, 수비는 뭐 제가 뭐 승엽이 홈런을 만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저는 뭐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한 거고
예.
네.
뭐 이승엽 선수는 이승엽 선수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승엽 선수도 저한테 뭐 그런 얘기는 안 했어요. 뭐 밉다는 얘기는 안 하고 뭐 아쉽다고 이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.
예.
네.
예. 그리고 팬들이 느끼는 장성호 선수하고 곽현희 선수 스타 대 스타, 스피드 투타 끼 대결.
네.
장성호 선수는 이 세 항목 가운데 어떤 부분에 가장 자신 있습니까?
아무래도 제가 그 타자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투타 대결에서 제가
예.
예.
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러면은 장성호 선수는 몇 초에 뛰는지 볼까요?
예.
백 미터 달리기를 한번 통해서 제가 호타 준족인지 준족인지 한번 팬들 여러분께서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. 네.
음, 장성호 선수는 일 년에 도루 몇 개 정도 하죠?
지금 사 년 통산 기록이 열일곱 개거든요.
예.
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따지면 한 일 년에 네 개 정도.
일 년에 네 개 정도?
<laughs>
네, 네, 네.
예.
끼 대결이에요. 어떤 분이 끼가 더 많을까요? 장성호 선수가 우세합니다. 이 장성호 선수의 끼야 뭐 사실 비바 타이거즈에서 확인이 됐잖아요.
네.
예.
가슴에 안겨서 아픔을 얘기해야 하는가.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춤을 막 추는데요. 주문이 세상에 막다른 골목 앞에 있어.